안녕하십니까. 글로벌 기독방송 GGBTV의 오늘은 특별한 나눔 초대석에 여러분들에게 귀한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하여 한국기독 AI 작가협회 부이사장님이시고 그 활동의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김농주 목사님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AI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초대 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목사님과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 가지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봤지만 오늘의 이야기에 제가 사실 이렇게 진행을 꽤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오늘의 그 주제어라고는 AI를 통해서 뭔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많은 성도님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굉장히 중압감 같은 게 좀 들어요. 그래서 제 입장도 그렇지만 일단 목사님께서는 그동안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기도하시고 또 준비하셨으니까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과 또 많은 분들에게 그 AI에 대한 그 이야기를 보다 쉽고 우리 믿음 안에서 오해의 소지가 없게 세상에 오해와 진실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100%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그 말씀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목사님께 한 가지 좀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네네.
목사님으로서 시작된, 목사님 되신 지 지금 얼마나 됐죠?
어, 24년째,
적은 횟수가 아닙니다.
네, 되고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되시고 난 뒤에도 여러 가지 일을 하신 거로 제가 좀 들었거든요.
네네.
사진 작가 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 세계를 돌고 그런 가운데 지금은 현재 이제 AI 작가 협회라고 하는 것을 법인 설립까지 준비를 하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네.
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목사님의 어떤 과거 전력이랄까 살아오시는 과정 속에서 그 이야기가 조금 있어야 지금의 그 이야기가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거, 그 목사님께서 목사님이 어떻게 되셨고 믿음은 어느 정도며 <laughs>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 자리에 오기까지의 목사님 되시고 난 뒤에 그런 이야기를 아주 담백하게 솔직하게 한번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갑자기. <laughs> 네네.
<laughs> 편안하게 얘기하시죠. 네.
아, 제가 이제 30살 되던 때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았고요.
네.
그리고, 아, 그때 이제 제가 관심 가졌던 것은 그때 한참 이제 우리나라의 저작권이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왔었던 때예요.
그렇죠. 네.
예, 저는 이제 나중에 책을, 성경과 관련된 책을 좀 만들고 싶어서, 저작권에 대한 이제 프리한, 그러니까 저작권에 대해서 어떠한 문제도 없으려면 내가 직접 그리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찍거나 하는 어떤 그런 과정으로 가야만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가졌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사진을 접하게 된 게 이제 처음 저희 아내랑 같이 신혼여행을 이제 이스라엘로 가게 됐는데, 네, 그때 이제 카메라를 그때 사고 해가지고 모든 신혼여행 자금을 <laughs> 그런 쪽으로 투자를 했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진 찍고 왔다가 나중에 이제 한국에 와서 다시 이제 여러 그냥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동아리를 조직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한국 기독 사진가 협회라는 것을 제가 창설하게 되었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많은 또 목사님들 또 일반인들 평신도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이런 사진 쪽에 이제 협회를 이제 운영하게 됐었었고요.
네, 네,
그리고 그동안 이제 한 20년 동안에 이제 그래도 목회에 집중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그동안 쭉 목회 일을 하다가
네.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코로나 이후에 좀 인생이 바뀌었다
아, <laughs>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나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그동안에도 계속 사진은 했었지만 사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한계가 있어요.
아, 네. 음,
어떤 한계가 있냐면은 사진은 일단 있는 것을 찍어야 됩니다.
네.
없는 것을 찍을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제가 배낭 메고 카메라 들고 정말 이스라엘, 이집트, 요르단, 중동 전체, 그 다음에 또 뭐 유럽 전체 예, 돌면서 사진을 이제 찍었던데,
그러게요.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은 그 기독교에 관계된 사진을 기독교 역사를 갖다 뭔가 사진으로 남기고 싶어서 그런 여정을 아, 성지를 이제 순례 다니면서 아, 그러셨군요.
네, 맞습니다. 성지, 네네네. 네, 성지 전문 사진가.
네네. 예, 말씀하십시오.
<laughs> 그래서 성지 관련해서 이제 사진을 이제 쭉 찍어 왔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네.
그래서 사진과 관련돼서 이제 하다가 보니 사진을 일단 있는 것을 찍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계가 있더라고요. 널려 쓰러지고 지금은 거의 흔적도 잘 남아있지 않은 그런 것을 이제 찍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좀 안타까웠죠.
네네네. 그런 모습에 대한, 네, 네.
여러 가지로.
그렇죠. 저도 좀 지금 막 이해가 됩니다. 예.
그래서 개인전을 두 번이나 했었지만 여전히 사진은 한계가 있었고 저한테는.
네. 저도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그게.
네, 네.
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이제 AI를 접하게 되면서 정말 성경과 관련된 다양한 이미지들을 AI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또 AI를 통해서 단순하게 이제 성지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관련된 또 믿음과 관련된 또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그 모든 것들을 내가 사진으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을 AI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겠다.
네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좀 저와 자신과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하고 싶어서 AI를 접하게 됐습니다.
네네네네. 아, 그렇군요. 기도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말씀드려 조금 좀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지금 AI 다룬 최첨단, 지금 가장 앞서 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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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에 대한 걸 우리가 믿음의 성도라든가 목사님들 보게 되면 그 층이라는 게 사실 주일학교부터 시작해 나이 80, 90까지 있는데 그 전체를 아우러서 AI에 대한 뭔가 이해, 그들에게 공감을 끌어내고 한다는 것은 저도 이제 제가 좀 나이가 좀 있으니까 젊은이들은 젊은이 나름대로 이제 그분에 대한 그 이해도가 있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네,
왜?
음.
시대가 또 그러니까. 근데 적어도 우리 시니어라고 할 수 있는 이들, 기성세대라고 할 수 있는 이들까지도 목사님께서는 우리 그 AI 협회에서는 그들까지도 이제 끌어들이고 정말 그들에게 있는 그대로 다 설득력 있게끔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음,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좀 심도 있게 잘 좀 연구하셔서 그것을 좀 우리가 이번 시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라도 그런 말씀을 전해줄 수 있도록 그건 제가 좀 각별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전에 좀 미리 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AI에 대한 그 어떤 사실 두려움이랄까? 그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보다 쉽게 이해시킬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사실 우리가 컴퓨터가 처음 들어왔을 때도 그런 이야기 있었잖아요, 사실.
음. 아, 많았죠. 네.
근데 아무래도 전문가이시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과거 이제 컴퓨터가 이제 나와가지고 한창 그때 뭐 666 이야기도 있었고 엄청나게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아예 그래서 아예 컴퓨터 옆에도 안 갔어요.
아, 그러신 분도 있었어요?
<laughs> 네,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분은 지금 많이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laughs> 많이 후회하고 계십니다.
<laughs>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조금 잘못된 선입견이랄까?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AI를 두려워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AI는 인간이, 즉 인류가 그동안 쌓아왔던 지식의 산물이다.
네. 지금에 와 있는, 뭐, 지금, 그렇죠.
네, 지금 시점까지 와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있게 된 것이다.
어, 그럼요. 맞아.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과거 뭐 초창 구석기 시대야 진짜 인류가 가지고 있던 도구랄까? 그것은 진짜 망치, 뭐 돌도끼, 뭐 그런 도구였지 않습니까?
그것도 신기술이었습니다, 그때도.
아, 그렇죠. 뭐 그러다가 철기 시대가 오고 그러다가 또 뭐 계속 시대가 바뀌어 오면서 여러 가지 시대별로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20세기에 들어와서 컴퓨터가 이제 급속도로 발달하게 되었고, 사실 그 모든 것들은 인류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할 것인가, 내가 현재 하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좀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러한 도구들로서 발달을 해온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가 지금 이제 올해 이제 처음 들어와서 작년부터 이제 시작됐지만 올해 처음 들어와서 AI가 갑자기 꽃을 피웠죠.
그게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과도 조금 연관이 있죠?
챗GPT. 맞습니다. 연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올해 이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들어봤던 챗GPT.
네네네.
예, 지금도 뭐 뉴스에 오르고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 인류의 지식의 산물, 즉 도구.
그럼요. 네.
그러니까 오늘 내가 뭐 밥을 먹든 아니면 어딜 이동하든 자동차도 도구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지하철도 도구고 그 모든 도구처럼 AI에게도 결국에는 나를 움직일 수 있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일 뿐이다.
네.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좀 AI에 대해서 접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네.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네.
저도 이제 시니어였거든요. 근데 제가 듣기에도 지금 목사님 말씀이 조금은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세분화해서 좀 이렇게 말씀이 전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제가 좀 전에도 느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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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많은 분들에게 이것이 접해야 될 때 어떤 방식으로 어떤 설득력으로 어떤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소재라든가 이런 걸 충분히 준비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음, 네, 네, 네. 그건 앞으로 저 협회가 이제 계속 해나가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숙제죠, 그것이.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실예로 그 AI를 통하여 이미지, 그림 또는 뭐 작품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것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을 잠깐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어, 이 AI가 결국에는 그 챗 GPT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만들고 있는데 그 저희가 이제 저희 협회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미지 쪽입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은 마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했던 때와 굉장히 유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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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라는 말씀처럼 저희가 AI에게 빛을 그려줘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걸 이제 저희가 이제 말로 쓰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말로 쓰면 그러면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AI를 이제 처음 접하신 분들이 굉장히 놀라시는 게 어떻게 이렇게 말로, 글로, 그러니까 저희가 좀 전문적인 용어를 하자면은 그것을 이제 프롬프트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글로 이렇게 쓰면 갑자기 어떻게 이미지가 만들어지냐. 이제 거기에 굉장히 이제 많이 신기하시고 하십니다.
그렇죠.
근데 하여튼 그 저희가 쓰고 있는 그 모든 언어들은 전부 다 자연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저하고 같이 대화 나누시면서 이렇게 편하게 이야기 나누듯이 어떤 특별한 그 기계의 언어가 아닌 특별한 전문적인 용어가 아닌 그냥 내가 편하게 그냥 말로 하듯이 똑같이 아, 하늘에는 구름이 떠 있고 그리고 거기에는 새가 날고 있어.
네, 네.
그리고 바다 이 아래에는 아름다운 길이 있고 주변에는 꽃이 예쁘게 펴 있어. 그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내가 요구하는 내용을 쭉 설명을 하면 그거에 맞는 여러 가지 이제 이미지를 그걸 이제 합성이라고 해야 되겠죠?
쭉 설명하면 네, 합성 그렇죠.
그러니까 합성을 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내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이게 선물로 받는 거네, 그러니까.
어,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내용을 어떻게 전달하냐에 따라서 그 정말 AI라고 하는 세계의 모든 정보를 다 담고 있는 그 정말 쉽게 얘기하면 어마무시한 정보력 속에서 그걸 끄집어내는 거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상상하지 못할 작품들이 한 개가 아니라 1만 개, 1,000만 개, 10만 개도 만들어낼 수 있겠네요.
어, 그럼요. 그럼요. 제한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그렇군요. 무슨 말씀인지 그건 알겠고요.
네네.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좀 한 가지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할 내용이 있다면 요즘 사실 허와실 가운데
네. 음,
진실과 거짓 가운데 우리가 이제 가장 염려하는 부위 가운데 하나가 사실은 그 사단, 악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염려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도록 어떻게 뭔가 좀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걸 좀 다음에 또 설명할 기회는 앞으로 뭐 1부, 2부 나오겠지만 오늘도 좀 설명을 해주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그 결론을 부터 말씀드리면 AI는 죄가 없다.
네.
아, 시킨 대로 하니까.
<laughs> 네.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AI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도구이기 때문에 사람이 시키는 것을 그냥 받아서 하는 존재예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문제지 AI의 문제가 아니다.
아, 그러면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설명하면 되잖아요. 여기 칼이 하나 있어요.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그랑 똑같, 그렇게 쉽게 설명해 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지금 너무 설명 잘하셨어요. 그냥 칼이 있어. 그 칼은 사람을 위한 도구야.
그렇죠.
근데 그 칼을 누구 손에 쥐어지냐에 따라서, 예, 의사 손에 쥐어지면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는 것이고, 또 뭐 과일 장사하면 과일 깎는 데 쓰는 것이고, 주부들은.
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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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진짜 어떤 사리가 있는 사람이 그 칼을 쥐었을 때는 정말 살해의 도구가 있지 않습니까?
뭐, 그렇죠. 예.
가인과 아벨의 사건에서도 그야말로 그 아벨을 돌로 쳐서 가인이 죽였을 때 돌은 아무 죄가 없었다.
음, 아, 도구인 돌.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렇죠.
네네네.
왜 내가 첫 번째로 사람을 죽이는 도가 됐어라고 오히려 돌이 좀 슬퍼하지 않겠어요?
네네네. 음. 아마 하소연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그냥 편하게 AI도 도구일 뿐이지.
음, 그러게요. 아유, 아주 이제 이해가 아주 쏙, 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런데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염려하는 게 있어요.
네.
제가 자꾸 염려라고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저도 이제 많은 뭐 대중인들 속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AI라는 것을 도구로 사용해야 될 사람들을 교육을 해야 되겠구나.
아, 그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정말 순수하게 믿음 안에서 오직 주님의 이름으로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다시 얘기하면 성경 속에 있는 내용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즐거워할 수 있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이 모든 걸 전해줄 수 있는, 즉 만드는 사람이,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아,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계획을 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AI라는 도구가 진짜 누구 손에 쥐어지냐에 따라서 정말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똑같은 도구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좀 진짜 만들어서는 안 될 이미지들을 만들고 있죠.
지금도 아마 그러고 있을 거예요.
예, 그러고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협회에는 그런 AI 도구를 이용을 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하면 성경에 대해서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좀 더 사람들에게 좀 다가갈 수 있도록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또 전시회도 하고 있고 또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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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교육이 앞으로 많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저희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당연히 그렇죠. 근데 제가 지금 이 순간에 조금 좀 말씀을 들으면서 또 한 가지 느끼는 게 있는데 우리 방송 매체와 인터넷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라는 걸 지금 느꼈어요.
아, 네네.
이것이 사람을 만나서 입에서 입으로 전한다는 건 사실 좀 무리잖아요, 그게. 그럴 때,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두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데 사실이죠?
네. 그럼요.
네.
이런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끝으로 한 가지 더 질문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작품을 만들어서 작품의 가치라든가 요즘엔 그 NFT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모든 걸 작품화할 수도 있고 이것을 경우에 따라서는 비즈니스 쪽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사용할 수도 있는데 제 끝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목사로서 이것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돼야 되고 이것을 통해서 선교, 정말 전 세계 선교를 시킬 수 있어야 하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한 건 어떻게 소개를 하고 싶어요?
아, 네. 네. 네네. 음. 지금 저희 협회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많은 이미지들이 선교지에 사실은 쓰여졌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쓰여졌고, 그리고 또한 그 저희가 이번에 그 2024년도 달력을 AI를 통해 가지고 만들었어요.
오, 네네.
그래서 거기 그 판매를 했는데 1000부 정도 팔렸습니다.
아, 네. 어이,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선교사님 가정을 지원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드렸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아유, 큰일이 하신 겁니다.
네,
그렇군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그 한국기독 AI 작가협회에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앞으로 많을 겁니다.
네, 정말 많은 기대가 되고요.
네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이 한 번의 이야기로서는 좀 거의 어려움이 많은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1부, 2부, 3부 나누면서 좀 많은 이들에게 우리 목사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솔직 담백한 전달과 공감을 끌어낼 수 있어서 믿음 안에서의 협력자들을 또 많이 만나셔야 되잖아요.
네. 아, 앞으로 많이 만날 겁니다.
또 기도를 또 많이 또 요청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럴 때 이제 끝으로 그러면 목사님께서 부탁을 한다면 시청자들에게 어떤 내용으로 부탁을 하고 싶습니까?
저희 협회가 이제 만들어진 지 이제 2달여 됩니다. 근데 아직 이제 첫 걸음만 뗐고요.
네네.
바로 지난달에, 아, 지난달 아니고 얼마 전에 저희 협회가 이제 출범 예배를 드리고, 그 한국 서울에 있는 YMCA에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아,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많은 성도님들 또 AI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협회에 찾아와 주셔서 함께 같이 어떤 선교 사역을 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어떤 그동안 못했던 꿈들도 이루시고 네네 함께 만들어가서 좀 더 우리가 더 많은 이 시대 속에 좀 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많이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동역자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같이. 아, 네. 아, 그런 또 기도 바람이군요, 그것이.
아, 그럼요.
아니, 얼마든지 뭐 충분히 다 이해하고 다 들으셨을 줄 저도 알고 있고요. 이미 뭐 법인 등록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 함께, 다음에 이제 함께 하겠습니다만은 노준아 이사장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과 함께 우리 김 목사님이 진정으로 협력하는 많은 이들이 지금 점차 많이 확보, 늘어나고 있는 실정인데, 아무튼 그런 모든 걸 잘 이루어 가시어서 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 이걸 준비하라 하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펼쳐나가는 아주 귀한 제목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목사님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끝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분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다음에 더 많은 이야기의 보따리를 가지고 와서 함께 풀어놓겠다는 것을 한번
네네. 네. 뭐, 아, 그럼요.
그렇게 할 수 있죠? 더 많은 보따리 기대해도 되겠습니까?
불러만 주시면 마다하지 않고 달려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코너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